지금부터 사십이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확대할게요. 이렇게 어, 그림 십삼 다시 삼십삼은 정확하게 축적되어 나타내지 않지만 지구 내부의 단면을 보여주더라. 지구는 전체적으로 균일하지 않아요. 그죠? 균일하지 않다는 것은 질량 분포가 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의 지각과 맨틀, 그리고 내부의 핵 등 세 영역으로 일반적으로 이제 구분을 한다고 하네요. 이들 영역의 크기와 질량을 그림을 표시했더라. 어, 봅시다. 조건을 먼저 볼게요. 음, 일단 지구 전체 질량은 요거이고 반경은 육천삼백칠십 킬로미터라는 조건을 뒀고 지구의 자전을 무시하지 않은 거야. 음, 왜냐면 이거 자전에 의한, 어, 효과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중력 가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래서 자전 무시하고 지구를, 어, 공이라고 볼이라고 해보자. 그랬을 때 일단 지면에서의 중력 가속도, 이때 우리가 뭐가 나왔죠? 그쵸? 자전에 의한 효과를 무시하면 아마 구 점 팔 근방에 나올 거야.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어, 그 지표에 있으면 여기에 있겠죠. 여기, 여기에 뭐 M이라는 물체가 있다고 볼게요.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쵸? 요 A번을 보면, 어, 중력상수 곱하기 지구의 질량에다가 M에 가한 중력이죠. 그리고 반경이 육천삼백칠십 곱하기 십의 세제곱의 제곱은 요 중력에 의해서 순수하게, 어, 뭐야? 어, 중력 가속도가 결정될 거야. 그죠? 그래서 얘 약분되면 에이지를 구해보면 대략적으로 뭐가 나온다? 음, 구 점 팔삼 미터 퍼 세크의 제곱이라는 중력 가속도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B입니다. 깊이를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들어가면 지각 맨틀의 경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 위치에 있을 경우입니다. 보이시죠? M이 요 위치에 있을 경우를 보면 요 외부는 무시해야겠죠. 그죠? 요 외부에 있는 요 지각에 대한 질량은 무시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외부, M의 외부에 있는 껍질은 얘의 중력을 작용하지 않고 얘의 내부에 있는, 어, 경우에만, 어, 중력을 작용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자고. 경태, 굴을 뚫었다면 굴 밑바닥에서 중력 가속도, 그러니까 요 위치에서의 중력 가속도를 한번 구해보자라는 거야. 그렇다면 요 위치에서의, 어, 질량은 핵이랑 맨틀을 더해줘야 되니까, 어, 오 점 구삼이 될 거야. 오 점 구사겠죠. 오 점 구사 곱하기 십의 이십사 제곱. 그리고 반경이 육천삼백사십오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면 요게 작용하는 게 중력이 이렇게 작용할 거고, 그때 결정되는 가속도가 중력 가속도니까 이걸 계산해 보면 음, 조금 더 중력 가속도가 미세하게 좀 더 세진다는 거야. 미세하게. 근데 세 번째는 어, 그렇, 여기서 그러니까 A하고 B 조건에서는 결국에는 그러니까 B 조건에서는 이게 지금 음, 전체적으로 밀도가 균일하지 않다는 조건으로 일단 접근을 한 거잖아요. 근데 C, 지구의 크기와 질량이 위와 같고 밀도가 아주 균일하다 보자 이게. 그러니까 여기가 아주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다고 했을 때 이번에도 깊이 이십오 킬로그램, 즉 요 위치죠. 지각과 맨틀의 경계에 있는 이 위치에서 한번 어, 중력 가속도를 한번 측정해 보자는 거야. 응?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일단 밀도를 구해야겠죠. 밀도는 뭐가 됩니까? 그렇죠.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이죠. 그러니까 육천삼백칠십의 세제곱 분의 전체 질량 M일 거예요. 그죠? 그러면 단위는 킬로그램 per 세제곱 킬로미터가 될 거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건 요, 요곳의 밀도잖아요. 요 내부의 밀도 M prime은 로의 V prime, 즉 얘의 부피를 구해줘야 돼요. 얘의 부피는 반경이 육천삼백사십오니까 어, 요 V prime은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이니까 육천삼백사십오의 세제곱이야. 결국에 얘랑 얘랑 약분이 되잖아요. 얘랑 얘랑 약분되니까 즉 M prime은 즉 뭐야? 요 이십오, 여기, 여기죠. 지각, 그러니까 맨틀 사이, 맨틀 내부의 균일한 어, 뭐라고 그러나 질량, 즉 M prime은 요거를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총 질량에다가 육천삼백칠십 분의 육천삼백사십오의 세제곱이에요. 그럼 얘 계산해주면 오 점 구일 곱하기 십의 이십사 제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얼마 차이 안 나요. 영 점 영삼 킬로그램 좀 적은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요 식을 이용하면 중력 가속도가 뭐가 나오냐면 구 점 칠구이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 균일하다는 조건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쵸? 내부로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내부로 들어갈수록 중력이 작아져요. 아주 특이한 케이스죠. 우리 왠지 그냥 가까우니까 뭐겠어? 가까워지니까 더 커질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뭐 때문에 그런 거야? 그쵸? 그만큼의 질량이 없어져서 그런 거예요. 요만큼의 질량, 그러니까 요 M 위치의 외부에 있는 그 구껍질은 M의 중력을 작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죠? 가깝더라도 질량이 그만큼 줄어들었기 때문에 중력 가속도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 이러한 결론이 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됐죠. 이상으로 사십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해볼게요. 그림 십삼 다시 십팔 비, 이제 요거를 의미하는 건데, 질량 팔십 킬로그램 물리학자가 서 있는 저울의 눈금이 이백오 뉴턴을 가리켰다는 거야. 그렇다면 바닥에서 삼 미터 높이인 곳에서 물리학자에 대해서 정지해 있는 멜론을 떨어뜨린다면 이 멜론은 바닥까지 떨어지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느냐라는 건데, 요 B의 상황을 보면 얘가 위쪽 방향으로 위쪽 방향으로 가속 운동을 한다면, A라는 가속 운동을 한다면, 그죠? 그 위쪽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는 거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한 어, 이 내부에 있는 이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 내부에 있는 이 사람이 어떻게 돼? 그쵸? 얘 이 저울 위에 서 있기 때문에 음, 요거를 보라색으로 표현하면 이 저울이 얘를 밀어낼 거 아니야. 수직항력 N이 작용할 거예요. 그죠? 근데 얘가 지금 이 관성계죠. 아, 비, 아니, 비관성계죠. 비관성계. 그가 이 가속계, 그러니까 비관성계에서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지금 정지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랫 방향으로 똑같은 힘의 크기가 작용해야 된다는. 그죠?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도 가속 운동을 한다는 거죠. 그 어떤 힘이 작용을 해야 돼. 완전히 같은 힘이. 결국에 요 N이, 요 N의 크기가 결국에 뭡니까? 뭐랑 같을 수밖에 없다? 아래 방향으로 작용하니까 엠에이랑 결국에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지? 근데 이것은 중력에 의한 효과랑 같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여기서부터 요 아이디어에서 아인슈타인이 얻은 게 바로 등가 원리인데, 등가 원리라는 것은 그건 하나의 원리예요. 가정이라는 거죠. 뭡니까? 그죠? 결국에 중력과 중력에 의한 가속 효과와, 그죠? 간, 어, 관성에 의한 관성력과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음, 지, 그러니까, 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음, 만약 지구가 위, 뭐죠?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얘가 우리가 아래 방향으로, 우리가 지표면에서, 지표면에서 아래 방향으로 우리가 중력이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은 우주선 입장에서 보면 위쪽 방향으로 뭡니까? 중력의 힘이 작용해서 가속하는 경우랑 완전 똑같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관성에 의한 효과나 중력에 의한 효과나 같을 수밖에 없다. 그것이 바로 이제 등가 원리라는 건데, 그렇다면 이것을 free body diagram을 표현해 보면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렇죠? 얘는 분명히 정지해 있어야 되거든. 그 위쪽 방향으로, 위쪽 방향으로 수직항력 N이 작용할 거예요. 그죠? 요 N이 뭐냐면 바로 그 저울이 요 M에 작용하는 힘이겠죠. 그리고 얘는 분명히 아래 방향으로 관성력이 작용할 거예요. 그 관성력이 엠에이지라고 한번 놔보자 이게. 여기까지 됐죠. 근데 요 두 개는 같아야 되죠. 왜냐면은 요 비관성계에서 이 사람은 정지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관성계라는 좌표계에서 바라보면 얘는 정지해 있어야 되니까 두 개는 같아야 돼. 따라서 두 개가 같고, 요 n의 크기가 얼마였어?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에 따라서 에이지, 그러니까 어, 어, 어느 방향으로 가속하는지, 그러니까 어느 방향, 가속력은 얼마, 얼마가 되냐면 m분의 n이 돼요. 그래서 m이 팔십 킬로그램고 여기서 측정된 무게, 즉 수직항력은 이백오 킬로그램이니까, 그죠? 요거 약분, 아, 미안합니다. 요거 약분해주면, 어, 가속도는 이 점 오육삼이야. 그러니까 중력 가속도가 결국에 이 점 오육삼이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 결국에 요 관, 비관성계 입장에서 보면 얘가 지금 아래 방향으로 에이지가 작용된다면 얘도 똑같이 에이지가 작용해야 될 거예요. 이 물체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물체도 등가속도 운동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지? 따라서 에이티가 마이너스 에이지라고 이렇게 본다면 어, 티초 후의 속도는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마이너스 에이지티가 될 것이고, 따라서 티초 후의 위치는 초기 위치가 삼 미터랬잖아요. 그 물체가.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지 티의 제곱이 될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티 제로를 구해야 돼. 바닥에 떨어졌을 때의 시간을 티 제로라고 부른다면 에이치티 제로는 영이 돼야 되잖아요. 따라서 삼 마이너스 이렇게 정리돼서 결국에 티 제로의 제곱은 이 점 오육삼분의 육이 돼요. 그죠? 그래서 얘에 대해서 루트를 씌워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 물체가 우주선에서 바닥까지 떨어지는데 걸린 시간, 누구 입장에서 잰 거예요? 그쵸? 어, 우주선의 내부에 있는 이 사람의 입장에서 잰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다시 말하면 우주선 내부라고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어떠한 행성에서 우주선이 가속되는, 가속되는 힘만큼 중력이 아래 방향으로 작용한다고 보면 된다는 거죠. 그지? 왜냐하면 등가 원리에 의해서 관성력과 중력은 구별할 수 없다라는 거를 이용을 한 겁니다. 이상으로 프리.